동법 동토라는 거는요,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새 집으로 이사를 갔을 때 조금 꿈자리가 좀 나쁘거나 그럴 때 좀 해야 되는 방법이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이 집에 이사 온 지 한 삼 년 됐거든요. 처음에 이사를 왔는데 여자 귀신이 거실에 앉아 있더라고요.
어,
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했냐면은 임금왕자, 빨간색 매직으로요, 임금왕자를 써서 집 네 모퉁이에다가 그 임금왕자를 써서 붙이면 나가요.
어,
그렇게 임금왕자를 써서 붙이고 또 이렇게 동토가 탔으니까 고사를 지내주고 들어왔어요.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막는 방법이 있어요. 그 동법 동토에 잘못 걸리면요, 이 귀신의 조화가 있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액운이 들고 안 좋아요.
어허,
그래서 잠을 잘 때도요, 머리 방향을요, 꿈자리가 나쁘면 머리 방향도 좀 바꿔주고, 가구 같은 것도요, 좀 배치도 좀 잘해야 돼요.
음,
안 맞게 막 배치를 하고 또 아무렇게나 막 놓고 또 그러면 안 돼요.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그런 거에 대해서 터가 어떤 건지 또 이렇게 또 상담을 해보고 또 거기에 맞는 처방을 받아서 이 동법이 들었으면 또 부적이, 부적을 붙이는 방법도 있어요. 동토 부적이라고. 터가 너무 세거나 일반인들이 좀 자기하고 안 맞거나 감당하기 힘든 터, 좀 그런 거는 좀 신경을 써서 부적으로 좀 넣거나 아니면 임금왕자를 써서 네모퉁이에 붙이고, 그거는 동법, 동토 귀신은 몰아야 돼요.
네, 음,
그러면 살아가면서 편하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꼭 반드시 동법이 나면은 예방을 해야 돼요.
음,
네. 그래갖고 이렇게 사례를 보면은요, 어떤 사람은요, 이사를 가서 그 집에 가서 이 집에서 큰 돈을 벌었다.
음,
나중에 이 집에 들어가서 부자가 됐다. 어떤 사람은 이 집에 들어가서 우리가 망했다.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말들이 또 그냥 나오는 말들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사 갈 때 동법 동티는 꼭 잘 잡으셔서 움직이는 게 좋아요. 터가 또 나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그것도 이렇게 잘 상담을 받아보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부정이 들었을 경우는요, 이렇게 귀신이 진을 친다거나 아니면은 이 터에서 이렇게 주작이 발동을 해서 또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거는 고사를 지내서 좀 풀어내는 방법이 있어요.
아,
예. 인간의 힘으로는 또 일반인들이 또 하기는 쉽지 않거든요.
네,
예. 그래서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. 아니면 그것도 안 되면은 이사를 가거나 그런 방법도 있는데, 이사 가는 것도 또 비용이 많이 들고 또 그렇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잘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떤 사람이 이렇게 허름한 옛날 집 같은 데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. 그래서 그 리모델링을 이렇게 멋있게 깨끗하게 이렇게 하고, 하고서는 동법동티가 나서 아예 손님도 없고 장사가 안 되고 나중에는 망하는 경우도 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리모델링 할 때도 이렇게 심사숙고하게 해서 리모델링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사 가셨을 때 물건, 이렇게 물건도요, 이렇게 잘 들이셔야 돼요. 물건으로 인해서 탈이 나서 동법동티를, 동법동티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리모델링 하거나 물건을 좀 잘못 들이거나, 그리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옷도, 옷도 뭐 액자 집안에 그런 거, 옷이나 이런 것도 좀 이렇게 동법동티가 나지 않게끔 그렇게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수가 나쁠 때는요, 그런 것도 다 탈이 돼요. 예, 운이 좋을 때는 괜찮아도. 그래서 그런 거 이렇게 할 때는 미리 이렇게 상담을 받고 그런 거를 좀 잘 심사숙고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동법동티가 무서운 거예요.